네, 반갑습니다. 어, lag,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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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Lag 왜 이렇게 걸리지? 잠깐만요. 아, 렉이 걸리는 관계로 제가 할 만만 할게요. 잠시만요. 렉 좀 많이 걸리는 좀 이해 좀요. 왜 이런지 모르겠네. 자, 자, 총관리자 저 있고요. 개 관리팀 있고요. 개 부관리자 없고요. 개발팀 없고요. 경찰 없고요. 홍보왕 없고요. 가이드 없고요. 동맹 서버는 있어요. 구합니다. 부관리자, 개발팀, 경찰, 홍보왕, 가이드 빠르게 구해요. 저희 서버 동접이 오육십 명이고 지에스 온라인이라고 네이버에 치면은 나오고요. 카페 인원수 이백 명에 중소 서버예요. 한 그냥 그냥 좀 중규모 서버인데 개미 장르는 개미굴 자유 약탈 서버거든요. 약탈 서버. 트리거랑 건축 실력 좀 있고 아이디어 좋고 점유율 좋고 인성 좋은 분 구해요. 유튜브 댓글로 하고 싶은 이유, 하고 싶은 이유, 잘하는거, 나이 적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당첨자 분들한테 댓글을 달 거예요. 빠르게 구해봅니다. 빠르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빠빠 영상 바로 업로드 하겠습니다.